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시청자 큐 앤 에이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질문은 이래요. 두 가지인데, 변호사님, 관리처분 계획안을 받았는데 아마도, 아마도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이제 그 총회, 총회 하기 전에 관리처분 계획안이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조합에서 조합원들한테 보내주는 책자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그걸 받았는데 중점적으로 꼭 봐야 하는 내용에 대해서 영상으로 알려주실 수 없나요? 그러는데 중심은 그거예요. 결론 핵심은 그겁니다. 내가 얼마짜리 분양받게 돼 있고 거-, 그거에 따라서 내 집이 기존의, 기존의 종전 자산가액이 얼마로 평가돼 있고 비례율에 따라서 권리가액이 얼마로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맞춰가지고 내가 추가 분담금을 얼마나 내야 되는지 아니면 환급금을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뭘 분양받고 뭐 일 플러스 일인지 아니면 큰 평수인지 작은 평수인지 그거 다 적혀 있거든요. 그거 받고 그 다음에 추가 분담금이 있는지 없는지, 있다면 얼마인지, 내 종전 거기에 따라서 종전 자산가액, 권리가액, 종후자산가액 이런 게 얼마인지를 보셔야 됩니다. 그게 핵심이에요, 사실은. 관리처분 계획에는 어, 새로 지어진 아파트를 누구한테 분양하고 얼마에 분양하고 그래서 돈을 얼마를 더 받고 얼마를 더 주고 이런 게 다 써 있는 거거든요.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. 되고, 그다음 두 번째 질문은 재건축 관련 다른 영상 내용 중에 종전 자산가액이 조합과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면 소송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소송 전에 개인이 무료로 종전 자산 그 평가 금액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무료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종전 자산 평가 금액을 하는 것도 다 평가, 감정평가 업자들이 감정을 해야 되는, 하는 거잖아요. 다 비용이 드는 거니까 비용 드는데 다만 크게 큰 비용은 안 듭니다. 뭐 감정가액 일억당 뭐 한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. 감정평가 수수료는 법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십억이 된다고 해도 백에서 이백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정도니까 크게 부담은 안 되실 것 같아서, 물론 뭐 백, 이백도 큰 돈이긴 한데 이제 십억짜리, 이십억짜리 자산가라고 한다면 그 돈은 뭐 이제 어떤 사물을 처리하는 데서 그 정도는 비용은 들 수 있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같이 일하는 감정평가 업체가 세 군데가 있기 때문에 같이 진행하면 좀 저렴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